나만의 미니 요새 만들기. 아이 안 구하고 99일 살기 하고 있었는데 아이를 안 구하니까 할 게 없고 너무 심심한 거예요. 그래서 씨앗 열심히 모아서 나무 씨앗을 샀어요. 새로운 나무는 이렇게 밝은 색이고 풍성하게 자라요. 그래서 이 나무로 요새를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봤어요. 나만의 미니 요새. 농장이랑 냄비로 무한스트 공장 만들어주고 혹시 몰라 방어 설계도 있는 곳에 만들었어요. 전등 가구도 사서 설치해주고 마지막 묘목 3개로 입구 막아줬어요. 나무가 중간 정도 자랐을 때 창문처럼 되었길래 고개 내밀어 기지 구경 한번 해주고, 새로운 농장은 호박이랑 옥수수가 많이 자라요. 이제 완전히 막혔어요. 신도가 쌓이고 비가 오니 오일 드릴이 있는데도 불이 점점 꺼지더라고요. 그러다 불이 완전히 꺼져버렸어요. 그래도 이 안은 안전하겠지? 했는데 웬걸 늑대가 스폰되는 거예요. 그것도 알파 늑대가 한 마리도 아니고 두세 마리씩 스폰됐어요. 앞에는 방어 설계도가 있어서 다행히 나오자마자 죽었는데 뒤에서는 틀이랑 전등에 끼어있다가 튀어나오더라고요. 알파 늑대가 두 마리씩 덤벼대니 피가 점점 딸는 거예요. 근데 캠프 불이 꺼져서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붕대도 다 쓰고 피가 조금 남았을 때 나무 부수고 바깥 구경 나갔어요. 나무로 입구 뚫으면 신도들이 와서 방어 설계도에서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밖에 있는 medikit 가지러 조심조심 접근했는데 신도가 너무 많고 피는 딸피여서 기가 안 나더라고요. 한 대라도 맞으면 끝이어서 그렇게 주변을 맴돌다가 결국.